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앞본문에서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의 정치적인 문제에 대해서 논쟁을 벌였다면 오늘은 두 번째로 어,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사두개인과의 논쟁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두개인이라는 사람들은 다윗 시대에 있었던 사독 계열의 제사장 그룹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는 굉장히 상류층에 속하면서 어떤 성전의 일을 맡아서 하는 사람들이었고 굉장히 세속적인 삶을 주도하는 사람들이 바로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두개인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모세 오경만을 믿으면서 나머지 성경은 부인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특별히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런 그들이 예수님께 와서 부활에 대해서 질문을 던집니다. 그런데 오늘 질문은 사실 부활의 직접적인 이야기라기보다는 구약시대에 있었던 수혼제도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수혼제도는 어떤 것이냐 하면 어떤 사람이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형수와 결혼하여서 자기 형의 대를 이어주는 것을 말합니다. 사실 이 수혼제도가 있는 이유는 이스라엘은 남자가 없으면 자신의 땅을 상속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자식이 없이 남편이 죽고 아내만 남게 된다면 그 아내는 사회적으로 아무것도 보장받을 수 없는 위치에 놓이게 되는 것이죠. 남편이 땅이 있었을지라도 과부는 그 땅을 소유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식 없이 과부가 된 형수의 땅을 보장해주기 위해서 동생이 대신해서 결혼을 해서 자녀를 낳는 제도가 바로 수혼제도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사두개인들이 그 수혼제도를 이상하게 부활의 이야기와 연관시켜서 의도적으로 예수님을 어려움에 빠뜨리려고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그들의 질문에 대해서 그들의 오류를 몇 가지 이야기하고 지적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은 사두개인들이 성경과 하나님의 능력을 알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지만, 그런데 그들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수혼제도는 하나님이 그 수혼제도를 주신 이유와는 전혀 상관없는 방법으로 그들은 이해하고 있는 것이죠. 수혼제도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서 특별히 자기 스스로 자신의 기업을 물을 수 없는 여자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베풀어 주신 정의와 사랑의 제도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것을 지금 이용해서 자신들의 어떤 의도를 관철시키고자 하는 것이죠. 또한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도 무지했습니다. 그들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전혀 믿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만약에 모세 오경만 제대로 이해했어도 그들은 자신의 경험의 한계를 훨씬 더 뛰어넘는 하나님의 능력을 발견하고 믿었어야만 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잘못된 성경에 대한 이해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도 그들은 이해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이 지적하고 있는 것은 사두개인들의 문제가 부활 이후의 삶을 땅에서의 삶과 동일하게 여기는 오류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성경이 말하는 부활은 사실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지금의 삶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어떤 새로운 것이라는 사실이죠. 주님은 부활 이후에 우리의 삶이 사실 부부 이상의 더 친밀한 관계가 보장되어진 세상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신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사두개인들이 그렇게 잘 믿었던 모세 오경의 한 구절인 출애굽기 삼 장 육 절의 말씀을 들어서 자신의 논증을 이어가고 계신 것이죠. 사실 이 본문을 우리가 읽게 되면 예수님이 이 이야기를 왜 하신 것일까라는 생각을 하게도 되지만 잘 생각해 보면 이 말씀은 큰 틀 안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 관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불타는 떨기나무 아래에서 모세를 부르시면서 이미 죽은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자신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과거나 현재나 이 세상의 창조주이시고 비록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오래전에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그들의 하나님이라고 기꺼이 설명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까지도 그들의 생명을 붙잡고 계시고 언젠가는 과거와 현재, 미래의 모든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그들이 부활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 앞에서 모든 이들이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계속해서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했고 예수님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받아들이지 않기 위해서 자신들이 알고 있는 성경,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을 이용해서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예수님은 메시아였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도 우리가 가진 지식과 우리가 가진 어떤 경험, 내가 알고 있는 성경의 틀 안에서 하나님을 제한하지 않는지 좀 우리의 삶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고 여전히 살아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정말 살아계신 그 하나님과 함께함, 또 그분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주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받아들이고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